못 올라가네. 에이.
올트면 와봐라요!
스카이님 위에가.
아니, 좀 같이 와도 되는데, 거기.
아니면 같이 가서 먹고, 알아서 와.
오케이.
온다. 온다. 오, 겁내 많이 온다. 뭔가 많이 온다. 응? 지금 개뿔 한 팀인?
2명까지 보이는데?
뭐야?
세, 네 명, 네 명, 네 명.
4명인가? 3명 보이고.
온다.
어씨, 나 너무 늦게 떨어졌다.
뭐,
3명, 4명,
4명.
다섯 명.
5명, 6명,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보시고. 보신다, 알아, 확실하게.
두 팀이야. 그쪽에 그거랑 바깥쪽에 하나 있네요.
네.
네.
총조.
총알 4발 남았어. 요쪽에 있는데 총알이 없어요.
수 있는 것 같은데?
이미 다 호로록 하셨군. 할 것도 없네.
잘못 들었나? 씨. 아, 하팀 가야 되네, 이거.
나 2킬.
저도 2킬.
한번 뭐지?
저희 동선은 하팀 가야 되는 동선 같은데요?
그럼 이러면 저희 올라갈게요, 그냥 쭉. 이렇게 올라갈게요.
이렇게. 네. 저희 여기 털고 합류할게요.
아무것도 없구나.
아, 귀찮아.
응?
뭐시고.
알파 반초. 털렸다.
예.
그럼 일로 왔나?
저한테 살려고 몰라? 난 그냥 잼.
네.
Where are you now?
몰라. 전 들어갑니다.
이런 미친 씨.
왜요?
그럼 같이 와야지.
뭐가요? 아, 안 왔을 것 같은데?
아니, 털렸다 가야지 뭐.
안 털렸어요. 안에 뭐 많아. 안 털리면 안 털림.
3, 2, 1.
311. 311. 맛있는 것 좀 줘.
쌍난? 쌍불알?
빵도랄.
파티는 쌍불알?
어허, 형 이거 상태 실화야?
뭐야 이거?
누구인가? 보신가? 보세 향기가 나는걸.
뛴다 하나. 핑크색인데? 사람인데? 이 가방.
쏘는 꼬라지가 완전 보신
봤다.
사람.
거기 타고 알파드 간다.
전 그냥 밑에 먹고 올게요.
핑, 핑.
물보라를 일으켜.
열었다. 원절이 숨어있다. 가만히.
거기? 저 안쪽 아니?
여기 숨어있는데 그치?
아이씨,
아, 다 빼라. 확인. 내가 시간 날라라 모르겠다만.
나와!
팝팅. <laughs>
다 빼고 저기 있다. 뺀다. 핑 뺐어 여기까지.
하다. 나 빼요 그냥. 화면에 한 개 있다. 하틴 저기 똥간 쪽인가? 물쪽인가? 상단 두 개.
응? 나 혼자 싸우고 있었던 거야?
응?
아, 나 템파밍 너무 우울한데?
어디에요? 그러지 마요. 같이 쏘다 하세요.
대탄 3개 나무?
와우. 다 바꾸고 싶다.
한 7개.
응. 부상 말고 다 됐다.
구상 8개요.
다 패스. 하... 이게 맞나?
시체 먹을 건 많은데 내가 먹을 수가 없네.
예. 응.
내 템파밍 이거 상태 맞는 거야, 이거?
아 몰라. 그냥 뭐 한 짓이고.
상란?
응? 저 뭐지? 왜 여기 오지?
아, 몰라. 꼬라.
내 말이. 이제 뭐 있나?
피 없어, 씨. 아, 피가 없는 게 아니고 템이 구려. 꼬라야지, 뭐, 어떡해.
저는 인간건 아닌데. 배율 빼고 다닌데.
아까 보급이 쌍난이 또 있네. 핫한 쪽에. 하틴 쪽 또 있죠. 오른쪽 보급.
배율만 좀 뜨지.
Holy shit!
아!
Shit! Holy shit!
아씨 보급 또 있다. 뭔가? 맞네. 핑. 피나?
어이씨, 이거 못 나가겠는데?
1번 핑에 보급 쌍난. 배 없나?
어이씨, 미쳤나.
1번 핑에 쌍난 있어요. 배 없나? 배. 배
대리 있어야겠다.
없다?
아니, 없다, 씨.
하틴 달려! Where are you now?
일단 필요한 분 없어?
네.
구단 7개.
구상 8개.
없음 버릴게요.
835.
어?
배 있다.
835.
보급으로 가실 분.
갔어요.
나 갈래.
그리고 쌍난이랑 같이 가야 돼요.
어.
쌍브라이라.
나 갈래.
아, 나 좀 머네. 저는 패스. 네.
쌍브라이라, 쌍브랄.
전 달립니다, 갈래.
내 쪽으로 오셔야 돼요. 배 있어요.
전 너무 머네.
1번 핑에 쌍브라이라.
내 오토바이는 왜 소리가 겁내 안 줄어? 몰라. 달려, 달려.
6배.
오, 답이다.
굿.
그러자. 그러자.
AR 소음기 필요한 분 있어?
저요.
가게.
화면 다 빨았죠?
그린이 여기 있다 가죠.
어?
방향 바뀌면. 아마 여기 가야 될 것 같은데, 우리?
화면 배율 있어요?
없어요.
있어?
없어.
나 8배인데 이거 박스 버리면 되나?
아니, 가서 가, 가서 버려. 가서.
어,
일로 와요. 가서 버려, 가서 버려.
대탄 좀 먹고요. 대탄 좀 먹고요.
가게. 여기 가야 될까? 거기 가기 힘든데. 우리 일로에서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나 치크 패드 남아요.
갑시다.
저는 개머리판 하나 필요합니다.
빨리.
총 쏘는데? 해안가 쪽에서. 해안가 쪽 총소리 아니야?
앞에 없으니까 그냥 꼴게요. 그니?
얍, 얍, 얍.
졸라 멀어요.
별로 없다.
털렸겠죠.
졸라 멀어요.
찾았고.
차 화면 건가?
카우님,
아니.
그 내 사온 거.
오케이.
먹어.
간다, 간다. AR 소음기.
나.
때리지 마.
오케이, 끝.
때리지 마.
실탄 좀 여유돼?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요. 100, 162.
하지 마.
싸우면 돼. 아유, 따비, 따비. 저기 사람 있다.
어디?
하지 마.
능선?
올라가, 여기. 여기. 4번 핑.
아, 잠시만요. 내가 배율이 없어가지고.
아, 보인다.
아까 여기 점프판.
핀. 아이고.
친구 어딨니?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Good, good, good.
파사났잖아.
저 개머리판
그냥 쟤네들, 걔네 있겠지. 쟤네 거 먹으러 가자.
없는데? 파워핑.
아, 까비, 까비다.
여기 한 마리 뛰어가요. 두 마리.
오케이. 저는 아래쪽이라서 안 보입니다. 먹을 거 있어요?
여기 보정기
저 아껴요.
밥에 있어요, 그림이.
나이스. 나이스. 괜찮은
한 마리는 사장님 어디 죽인 거예요?
어? 이쪽 어딘데? 어딘지 모르겠다.
아, 앞에 적. 저희 바로 앞에 있어요. 여기는.
시체네.
1번 핑 능에 있어요? 나 개깜놀했네, 진짜, 씨.
그거 뭐 먹건데? 스카이 그거 시체 먹기 힘든데. 쏜다. 야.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clears throat> 거기 뭐 7탄 총 있어요?
야, 거기, 7탄, 거기.
아니 총.
7탄 30발.
아이씨 아니 패스 패스 패스.
총?
그 패스 아니라.
총은 왜요? 저랑 바꿀래요? 7탄 총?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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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내 지금
구상 필요하신 분?
필요 없어 패스.
다 필요 없죠? 아, 그래.
내가 지금 구루자에 그거라서.
개머리판 먹고 다 먹었다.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됐다.
어차피 위에 애들 나와야 되고, 뗏목이면 밑에서 싸우는 게 훨씬 유리할 것 같은데?
네.
저 최소 둘 애들. <clears throat> SL이나 스커스가 필요한 거지.
아. <laughs> 그냥 7탄총이라 그러길래 AR인 줄 알았어.
아니요. 7탄 총알 많아 여기 핀이도. 그로자가 연사가 좋아서 빨리 되잖아요 총알이.
그렇죠.
저 7탄 있어요? 제가 줄게요.
아 저 7탄 많아요. 7탄이 많아요. 7탄은. 탄은 많은데. 똥 들어가라.
또 떨구냐?
들어가라. 들어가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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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똥 들어가라. 똥꼬 치르게 딸가.
여기 사람 있나 본데? 앞에 떨궜음? 여기 먹고 저는 왼쪽으로 더 꺾을게요. 여기 막으세요.
네. 오케이.
크게 잡아야지.
반추 벗고 소리 질러.
예.
어디지? 저 건너편 집인가?
창고 쪽. 근데 아까 1번 핀 능선 아까 우리
건너편 집인가?
저 안에 있네.
안 보인다.
카무이님.
하오 쪽 소리예요.
네, 앞에요.
안 보인다.
여기인데 확인이 안 돼.
응응응.
연막 한 개라. 아, 피곤하네.
안 보인다.
아, 저기 굳이 갈 이유는 없을 것 같네. 그린이 거기 오두막 올라갈 수 있겠어?
올라갈 수 있는데 저 능에서 시야 딸까봐 가지고 갈게요.
능 애들 다 내려온 것 같은데?
네, 올라왔어요.
시야만 따줘요?
네.
안 써도 돼? 아, 자기장 제발. 뗏목으로 제발 이상하게 꺾이지 마라.
제발.
꺾이면
저기 연막, 여기 연막 있네.
제발.
1번 핀 연막.
1번이요?
1번 핀.
저쪽에 한 명 보인다. 노란 옷, 노란 옷.
확인. 확인.
병아리, 병아리.
정박기.
나와라.
핑 창고 뒤.
오, 자기장 개꿀. 다 나와야 돼.
1번 핀 나와야 된다.
6핑 하나, 3번 하나.
저희 올려요.
네.
어차피 없잖아. 거기.
없어요. 우리가 왔으니까 없지.
이거 나오는 애들 다 잡기만 하면 되는데, 내 쪽에 누가 한 명 와, 저기, VRDM이다.
3번 핑 돌에, 자기장 끝 돌에 한 명. 차 간다. BRDM. BRDM.
VRDM 그냥 다 깔 거임? 일로 온다.
예. 그 단차 때문에 안 보여요.
뒤로 왔잖아. 뒤에 왔잖아. 뒤로, 뒤에. 아, 빨리빨리 싸줘! 아무도 안 싸주는 거야!
장전, 장전, 장전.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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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차 깨야 돼. 차 깨, 그냥 가서. 두 대인데? 괜히 차 들어갔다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저 사람인 건가?
저 밀어요, 그냥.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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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네, 있네.
바퀴벌레 했다.
Good! 바퀴벌레 두 개 다 먹기.
잠깐만, 총알만. 총알 좀 먹고.
안 못해. 다 남았어. 먹어. 전체 먹어. 전체 먹어. 평가 먹어.
내 거 산뚝 먹고.
삼뚝도 있어요?
내 거 삼뚝 했다.
아, 어, 아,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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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아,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거기 말고.
근데 가기가 너무 귀찮아.
아, 가야지, 이제, 먹고.
어,
뭐야?
어씨, 카무이님 진짜 어느 거지?
왼쪽. 오른쪽에 있다.
얘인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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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건가? 아닌 것 같은데? 저기 안쪽에 있는 것 같은데? 거긴 것 같은데?
이거 아닌가?
대박 이런. 다시 다시.
삼뚝, 빨간 뚝인데?
아닌데.
삼뚝은 그건가 보다.
아, 있다.
그린님, 요거 싱싱한 놈으로 달리고, 그거 웹이요.
얍. 얍.
그렇게 놓으면 될 것 같은데?
성화요?
자,
오케이. 커피 하세요? 어.
그린님은 몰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뭐야?
스카이님은
맞다.
너 인만 시켜놓고 총 쏴요.
3명?
얍.
차 가지고 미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홍기, 씨.
왔다.
오, 힘 빠졌어.
아니야, 뭉개로 가. 뭉개로 가. 뭉개로 가. 뭉개로 가. 괜찮아. 두 마리, 두 마리, 뭉개로 가. 뭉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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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개로 가! <laughs> 아, 웃겨.
아우, 개웃겼네.
뭉개로 가. 뭉개면 돼.
난 뭐냐고?
아니, 왜 모르지?
뭐 했냐고?
왜 모르지?
저게 뭐, 모르는 게 아니고, 앞에 사람이 있으니까 몸을 갈 수가 없는 거지.
바퀴벌레가 다가면 소리가 이게 딱 들리는 게 아니고 양쪽으로 들려.
예.
차 두 대 끈다 이가.
음, 네.
그러니까 네가 만약에 저기 만약에.